안녕.
안녕.
저희가 오늘은 엄청 특별한 데 초대를 받았는데요. 어디죠?
지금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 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디디피엠에이.
저희가 유튜브 쇼핑 엑셀러레이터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와.
와.
그래서 꽤, 꽤, 꽤 단정하게 입고 <laughs> 성숙해 보이려고 나는 이렇게 왔어요.
그렇지.
다양한 체험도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담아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살짝 창피하기 때문에 이따가 킬게요. 안녕. 가자.
가까이서 보니까 신기하다, 이렇게.
우와. 우와. 엥? 뭔 줄이야? 짱 길다.
야호. 야호.
우와, 신기해.
구경하시고 나가서 사은품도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잠시 후 오후 세 시부터 유튜브 쇼핑 엑셀러레이터 행사가 본격적으로
가로로 찍어야지. 오빠 해.
오빠 해?
네, 찍어줘.
방금 가로 별로 안 찍었는데 다시 한 번만 해봐. 야호!
까지 완료하신 분들께는 현장에서만 드리는, 저도 같은 크리에이터로서 특히 대규모 캠페인 소식이 정말 반갑고 기대가 되는데요. 이미 가입하신 분들만 누릴 수 있는 현장 한
파트너 크리에이터 라운지라고 그 공유 리워드 수익값이 되는 건데 여기는 이제
네네. 네네. 자, 그냥 인사나 해.
얼굴 인식이 안 되는데. 반갑습니다.
무슨 조선시대에서 온 사람 마냥 카메라가 신기한 우리 오빠.
김윤희 피라고 하고요. 그냥 지금 얼굴이 인식이 안 되는 건지 얼굴이 아닌가 봅니다. 너 뭐예요 이거는? 스프레이? 오.
이것도 원래 그거예요? 아니죠?
아, 여, 여기, 여기서 준 거예요. 근데 기다리다가 배고파가지고 마침 앞에 단백질 있길래 와 좋다 그러고 아몬드 브리드랑 은근히 뭐 먹을 걸 많이 주셔가지고
되게 다양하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고추장 계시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만족도 조사해서 받음.
예.
이야.
나기 시작했어.
뭐라고?
땀이 갑자기. 근처 어디 카페 가, 가 계시지 않을까?
많이 받았다. 어이예.
네, 여러분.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이렇게 세 명이서 놀아서 너무 좋았고요. 끝!
나 이거 보내주면 안 돼?
<laughs> 이거 보내달라고? 응. 그래, 안녕.
바이바이.